원숭이띠 분들은 3월에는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잠시 움츠리는 시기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봄이 되면 그간 힘들었던 상황들이 풀릴 수 있는데요. 꽃샘추위처럼 3월에는 좋고 나쁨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인간관계에서 다툼이나 배신, 또 말다툼으로 인한 문제들에 주의해야 합니다. 계약이나 금전적인 거래는 최대한 월말로 결정을 미루는 것도 좋습니다. 이런 시기에는 바깥일보다는 집안일에 신경 쓰는 것이 좋아서 봄맞이 대청소를 한다거나 또 고장난 것이 없는지 살피고 수리를 하면 좋습니다. 정리정돈을 미리 해두면 월말부터 좋아질 수 있는 운을 잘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막혔던 일들이 한 번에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거나 걱정하기보다는 가까이 있는 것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신경 쓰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